이 인버터 뱅크란 파워 뱅크와 인버터를 결합하여 만든 제품을 인버터 뱅크라 합니다. 기존에는 인버터와 파워 뱅크가 분리되어 들고 다니시기에 너무 번거로우셨잖아요. 근데 그런 번거로움을 한 번에 해결하기 위해서 개발하게 된 게 바로 이 인버터 뱅크입니다. 이 인버터 뱅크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해 드리자면은 2kW 순수 정현파 인버터와 200A와 파워 뱅크를 결합하여 만들었습니다. 이 밑쪽을 보시면은 12V 시거잭을 이용해서 12V 제품을 쓸 수 있으시고요. 중간에 대전류 단자를 이용해서 또 다른 인버터를 연결하여 더욱 많은 220V 전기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이 인버터 뱅크의 활용 예를 들어보시자면은 전자레인지, 커피포트, 전기 쿠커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하시고요. 산업용으로는 전기 그라인더와 전기 공구 등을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개발을 하였습니다. 이 200A 용량으로서 사용할 수 있는 예를 들어주자면 이쪽 시거잭을 활용하여 1인용 전기 매트 최대 60시간 사용 가능하시고요. 여름철에 더우실 경우 선풍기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최대 10일 정도 사용이 가능하도록 용량을 넣어두었습니다. 그리고 이 위쪽 인버터를 사용하시게 되면 햇반 기준으로 전자레인지를 사용 시 최대 50번 정도 사용이 가능하시도록 제작을 하였습니다. 두 분이서 만약에 캠핑을 나가시게 되면은 매일 3끼를 챙겨 드셔도 8일 정도 사용 가능하십니다.